자, 저는 지금 Explain Everything이라는 어플을 구입을 했어요. Explain Everything이라는 어플을 구입을 했고 대략 한 8.9 몇씩이 달러였던 것 같아요. 한화로 한국 돈으로 뭐 10,000원이지 않을까? 뭐 대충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이거 손도 지금 제가 애플 펜슬로 쓰고 있는데 녹화도 하고 있고요. 손도 인식을 같이 하네요. 펜, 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사물을 만들어서, 이거 뭐죠? <laughs> 아, 뭐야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건 연결고리인가 보군요. 어쨌든 얘는 다시 이렇게 사물을 만들어서 얘를 전체가 다 움직이네. 얘만 움직이게 할 수 없나? 그룹, 아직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뭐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고요. 오케이. 자, 다시 얘를 하나 이렇게 그려서요. 레이어를 추가하겠군요. 나중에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우와, <laughs> 움직이는 그런 단순히 이동하는 이런 게 가능한 그런 어플입니다. 여기다가 레이어를, 이게 레이어인가요? 이게 레이어인지 모르겠는데 해보면 맞네요. 이게 레이어네요. 자, 이렇게 퓨 회전도 가능하나? 회전도 가능하네요. 자, 다시 창 던지기 한번 해볼게요. 창을 던집니다. 퓨 툭. 네. 자, 이런 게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이 애니메이션 뿐만 아니라 여기서 영어 공부도 할 거고 수학 공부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왜 이걸 찍고 있냐면 이게 과연 여기에 메뉴들이 많이 있어요. 녹화가 되면 여기 있는 메뉴들도 보이는지 아니면 메뉴들이 제외되고 보이는지가 또 궁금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좋은 컨텐츠로 한번 만나볼게요.